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상반기 주식시장 수익안났다면 이것만봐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열어봤습니다. 주식 투자를 작년에 처음으로 접근을 하셨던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주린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이 주린이 분들이 이제 쉽게 생각을 하고 주식 투자를 하셨는데 생각보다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필히 좀 아셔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것만 좀 보시면 그래도 투자를 하시는데 좀 어느 정도 기본적인 원리를 좀 깨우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 시간을 좀 할애해 봤고요. 참고로 이 두 번째 책에 나와, 그러니까 제가 집필한 두 번째 책의 처음 부분을 많이 인용한 부분이니까 책이 있으신 분들은 책을 한번 다시 보시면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제가 생각을 하게 할 때는 이제 나무를 보지 말고 이제 숲을 보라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숲이 바로 이제 시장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제 종목에 대한 부분은 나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숲을 보는 게 이제 시장, 글로벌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미국 시장이 어떻는지, 그리고 유럽 시장이 어떻는지, 그리고 아시아 시장이 어떻는지가 고스란히 우리나라 시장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우리나라만 독불장군으로 상승한 적은 별로 없다. 그러면 시장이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종목도 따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부분을 먼저 상기하시고 좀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이 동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제가 책에 나온 부분을 발췌해서 좀 언급을 드리려 합니다. 그러니까 숲을 보자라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결론적으로 시장이 올라가야 내 종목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럴 확률도 높고요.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강세 흐름을 보였죠. 그리고 내 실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수익을 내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좀 지지부진하거나 올해부터 시장이 좀 지지부진하기 시작을 하고 있죠. 그러니 개인분들에 대한 투자 수익률이 상당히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곱버스라고 해서 하락 쪽에 베팅을 하셨던 분들은 거의 60, 70% 마이너스가 된 부분도 있고, 그리고 내가 산 종목, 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매수를 했지만 안 간 뭐 흐름이 많잖아요. 다른 종목들은 엄청나게 많이 가는데 그 종목들은 안 갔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어느 정도 이제 원리를 좀 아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책에 좀 내용을 넣어봤습니다. 잠깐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뭐 이게 이제 case by case가 원체 뭐 다양합니다. 예, 주식시장의 케이스가 엄청 많기도 하고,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도 여러 가지 변수에 많이 노출이 돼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뭐 틀리긴 합니다. 근데 제가 뭐 한 10년, 20년 동안 투자를 한 결과 이 부분은 좀 어느 정도 완전히 모르는 것보다는 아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좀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잠깐 보시면 시장 대비해 봤을 때 시장이 많이 오른다라고 하면 그럼 과연 어떤 업종들이 많이 올라갈 수 있을지를 좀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케이스에 뭐 몇 가지, 한 4가지, 5가지 케이스를 올려놨지만 이런 것도 아시는 거와 모르시는 분들은 틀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금 시장에 대비를 해봤을 때 지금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판단을 하시면 거기에 있어서도 해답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시장을 한번 볼게요. 17년 시장이 나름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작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시장 자체가 코스피 기준 21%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 기준 26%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업종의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을지를 한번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죠. 같은 값이라고 하면 많이 오르는 종목들이 더 좋은 거잖아요. 물론 뭐 ETF나 코덱스 ETF를 이제 사시면 이제 코덱스가 아니라 그 레버리지 ETF, 그러니까 코스피 기초자산을 둔 코스닥을 기초자산으로 둔 ETF를 사시면 고스란히 이 수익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시장 수익률만큼은 커버를 한다라는 뜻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하지만 종목에 좀 더 많이 집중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렇다라고 하면 과연 이제 어떤 종목, 어떤 업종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를 이제 이 표를 보시면 간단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을 예를 들어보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작년에 역시 시장이 20 이런 흐름이 더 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코스피 기준으로 보시면 대형주와 중소형주 중에 뭐가 많이 올라갔는지를 보시면 해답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대세 상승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시장이 전반적으로 다 많이 올라갔을 때 가장 많이 상승을 했었던 업종이 어떤 업종이었는지 보시면 대형주 업종입니다. 결론적으로 시장보다 더 많이 상승을 했었던 종목들이 대형주 종목이라는 거죠. 반면에 중소형주 업종들은 시장이 뭐 20%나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별로 그렇게 올라가지 못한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수익률만큼도 못 올라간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작년에 생각을 해보시면 시장이 우리 시장, 코스피 시장도 상당히 많이 좋은 흐름을 보였죠. 자, 차트를 한번 볼게요. 차트를 보시면 연봉으로 볼게요. 그러면 작년 기준으로 보시면 작년에 저점이 마이너스 34%, 고점이 30%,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60%가 올랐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60%가 올랐으면 이제 종목들에 있어서는 못해도 한 두세 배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삼성전자도 연봉을 보시면 작년에 마이너스 24%에서 거의 한 70%가 올랐죠. 저점 대비했을 때 고점 거의 70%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시장보다는 더 많이 올라간 거죠. 예. 그리고 SK하이닉스를 볼까요? SK하이닉스 역시 저점 마이너스 30%에서 고점 28%, 뭐 한 60% 정도로 마감이 됐죠. 어찌됐든 19년부터 더 보면 더 많이 상승을 한 모습들을 보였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이제 대형주들이 많이 올라갔다라는데 좀 시장 흐름에 대한 흐름이 이어진 모습이죠. 그래서 현대차도 시장이 뭐 5, 60% 올랐지만 60% 올랐지만 종목은 현대차의 종목은 한 100% 상승을 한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대형주가 상당히 시장의 강세 흐름을 보였을 때 더 많이 상승을 했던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강세장도 이때 당시에 이제 강세장을 보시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더 많이 상승을 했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미 대형주 장세를 어느 정도 경험을 해보셨던 투자자분들은 강세장이죠. 강세장을 경험해 보셨던 분들은 대형주로 짭짤하게 수익을 많이 내셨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죠. 반면에 이제 보합장, 강보합장 흐름, 시장이 플러스 2.3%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코스닥은 강세장을 보였죠. 플러스 25%.
근데 여기에 특이한 흐름은 이제 워낙 케이스가 틀린 흐름이니까 대형주가 많이 상승을 한 게 아니라 중소형주들이 더 많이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때 코스닥 시장이 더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기초는 코스피에 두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시장 자체 대부분의 주요 기업들, 굵직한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코스피에 몰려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코스닥도 많이 올라간 부분이 중소형주 단에서 많이 올라가서 시장을 끌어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중소형 강보합장의 흐름 자체가 코스피에서는 많이 이어졌다라고 했을 때 역시 이제 중소형주들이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20% 넘게 상승을 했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자, 보합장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13년 시장 수익률이 0.7%, 코스피 기준 0.7%, 그리고 코스닥 기준 0.7% 역시나 이제 거의 똑같은 벤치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역시 어떤 업종들이 많이 올라갔는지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쪽에 더 수익이 괜찮고, 그리고 손실이 뭐 중형주 쪽에는 낮지만 그래도 소형주 단에서는 더 강한 흐름을 보였다. 그리고 약세장에서도 한번 볼게요. 그럼 약세장에도 어떤 종목들이 더 많이 빠지는지. 그래서 18년 시장 수익률이 시장이 약세 흐름을 보였죠. 17% 마이너스, 코스피 기준 17%, 코스닥 기준 15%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대형주 단에서는 19% 더 넘게 하락을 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시장 수익률 대비 더 하락이 컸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역시 대형주 단에서도 더 컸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반면에 그 코스닥 기준으로 봤을 때는 중소형주가 더 손실이 컸죠. 하지만 소형주 단에서는 손실이 더 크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게 완전하게 100%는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강세장의 흐름에서는 대형주가 좋았고, 그리고 뭐 보합이라든지 강보합 시장의 흐름에서는 중소형주들이 그나마 오를 확률이 높았다라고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시장을 한번 보면 이제 답이 어느 정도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월봉상, 주봉상, 코스피 기준으로 보시면 작년 11월부터 시작을 해서요.
거의 9개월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상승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개월 동안. 8개월 동안 월봉 차트가 양봉이다. 이제 이번 달 들어서 음봉으로 전환됐다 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더 나올 건지 아니면 뭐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건지 이제 생각을 해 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역시 코스닥도 뭐 코스피보다는 더 강세 흐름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고점을 다 갱신을 해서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을 했죠. 예. 그렇지만 코스피가 8개월 동안 상승세를 보였었던 거에 반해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이틀, 두 달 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월 동안 3개월, 그러니까 5개월이 양봉이 나왔고 3개월이 음봉이 나왔고 이번 달 다시 음봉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흐름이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할 것이냐, 아니면 이제 단기적으로 하향 안정세가 나오면서 하방 경직을 만들면서 이제 횡보를 할 거냐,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시장이 작년만큼의 그런 퍼포먼스를 보이기는 쉽지는 않을 거다 라고 보면 결국에는 이제 보합이나 강보합장세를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최근에 중소형주들이 많이 올라간다라는 사실들을 아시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대처를 하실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판단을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참고 잘 하셔서 투자 잘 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